혹시 나도 에서처럼 하나님에게서 멀어져서 세일산에 머물고 있지는 않습니까? 세일산에 머물고 있다라면 내려오셔서 시온산으로 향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시온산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산, 예수님의 흔적이 가장 많이 남아있는 산입니다. 시온산에 머무는 삶이란 하나님을 잊지 않는 삶입니다. 하나님께 먼저 예배하는 삶이고 기도하는 삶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는 삶이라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도 예수님을 믿는 선택을 하는 삶이 바로 시온산에 오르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시온의 대로가 그 마음에 있다라는 것은 그 마음이 시온으로 가는 길을 사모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들의 삶은 때로는 어떠한 모습이냐면 눈물 골짜기를 지나간다라고 하죠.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데 많은 샘이 있다고요. 내가 흘리는 그 눈물을 하나님께서 샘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지금 내 상황이 다른 사람과 비교했을 때 뭔가 잘 되지 않고 열매도 없고 그래서 눈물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 같아도 내 마음을, 내 발을, 내 시선을 항상 그 시온산이 있는 곳을 바라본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많은 샘을 허락하시고 이른 비로 축복하신다. 더 힘을 얻어서 하나님 앞에 나타나게 하실 것이다. 이것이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 시온산에 머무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